자, 안녕하세요. 네, 여기 이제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아, 일꾼들이 좀 왔어요, 오늘은. 그래서 여기 있는 고추들을, 어, 지금 고추를 많이 땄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구석구석 고추를 따고 있습니다. 자, 여기 고추가 많이 익어서 이제 애들 따고 있는데, 자, 고추 따는 거 어때요? 아,
힘들어요. 재밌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고추 엄청나게 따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일곱 명이 따요, 일곱 명이. 그래서 지금 해가 떴기 때문에 빨리 따고 끝내야 됩니다.
이거 이거 아니겠어요?
여기 이제 고추를, 어, 다섯 시부터, 어, 다섯 시 반부터 땄죠.
다 됐다 이제 그만.
해가 다섯 시 반에 떴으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어, 여덟 시 넘어서 아홉 시 다 돼가요. 그래서 지금 빨리 따고 그만둬야 됩니다. 아홉 시까지 밖에 못해요. 너무 더워서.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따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진주에서 이렇게 이제 동생네랑, 어, 그리고 이렇게 쌍둥이 둘이 초등학교 육 학년이에요. 이렇게 쌍둥이 둘이랑, 어, 그리고 동생네 둘, 그 다음에 아라, 한우리, 이렇게 저까지 일곱 명이서 고추를 땄습니다. 자, 이렇게 고추 따기는 마무리했습니다. 바로 이거는 말린 거고요. 어, 그리고 또 윗밭에도 이 정도 지금 따놨어요. 어, 그리고 이거는 이 일이나 삼 일 있다가, 어, 세척하고 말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는 지금 또 세척해서, 이 세척해서 지금 기계에 넣었습니다. 아, 한 채반만 넣었어요. 한 열두 채반 넣고 오늘은 이렇게 하고 마무리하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